짜잔. 구독자 1000명을 넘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모르는 외국인을 이렇게 사랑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해주시는 거지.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한국은 추석이라 보니까 가족분들이랑 같이 지내실 텐데 저희도 일본에 있지만 좀 추석을 나름대로 지내려고 합니다. 응?
<laughs> 왠지 오늘 좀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아니, 100명 때 신라면 먹었을 때랑 좀 다르지.
<laughs> 아, 그치. 뭐,
1000명이야. 모르는 사람 볼 수 있어? 어? 외국인.
뭐. 그렇지. 감사한 일이야.
굉장히 좋은, 굉장히 대단한 일이야, 이거.
감사한 일이지.
예.
그래서 뭐 추석을 맞아 1000명 기념을 맞아 저희들이 좋아하는 과일과 <laughs> 또 떡과
저희들이. 떡도 있고, 또 뭐, 추석 때 뭐 먹어야 되나? 과일.
과일, 메론, 샤인머스켓,
뭐 이거는 그냥 먹고 싶어서 산 거고.
<laughs> 컵라면, 뭐 일본 소주, 일본 소주, 진저에일이라는 음료수 이렇게 사서 저희들 나름대로의 만찬을 한번 즐겨볼까 합니다.
이거는 소주? 소주야? 이거는 진저에일. 지금 그치? 에? 내일인가? 추석?
그치? 내일 1일.
21일 날. 지금 그러면 어머님들은 바쁘시겠네? 아닌가? 내일인가?
뭐 내일까지 바쁘시지 아무래도.
남자분들 도와주십시오.
그래. 저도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좀 설거지도 하고.
그래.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 남자분들이 좀 많긴 하지만
90%가 남자분더라?
<laughs> 그래.
의외로?
어쨌든 1000명 왔으니까 2000명까지도 열심히.
그게 어려울 것 같지만.
<laughs> 왜 안 할 거야?
아니, 그냥 재미로, 우리도 재미로 하는 거지. 그냥 뭐 그렇게 욕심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지. 어쨌든 2000명, 3000명, 10,000명 갈 때까지 또
그렇게 봐주신다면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도 먹자.
내일 추석 가족분들과 재밌게 지내시고
잘 지내시고 잘 뭐냐 추석 잘 지내시고 설거지 하시고.
여비라는 계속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아니거든. <laughs>